네, 안녕하세요. Melon Mask입니다. 제가 뭐 이렇게 그 소설을 쓰고 있어요. 아침인간 한 지가 오 년 됐으니까 오 년째 소, 그 소설을 쓰고 있거든요. 해리포터의 조앤 케 롤링처럼 그 소설 베이스의 영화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그냥 저작권만 해도 몇천만 원, 일억 정도는 <laughs> 벌겠구나 라고 해서 이제 저작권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그렇다면 내가 한번 소설을 한번 써봐야겠다. 제이의 해리포터가 내가 돼야겠다. 바탕화면에 딱 이게 있잖아요. 그 출판사들이 있어요. 가장 좋아하는 그래도 유명한 게 창작 비평사, 창비, 그 다음에 열린 책들, 문학동네 이렇게 다 있어요. 민음사, 해냄. 제가 아침에 인간 오 년 하면서 소설을 삼 년째 첫 번째 소설을 습작이죠. 다 썼어요. 그래서 제출을 했죠. 네, 이렇게 딱 오는 거예요. 문학과 지성사입니다. 편집회에서 논의했지만 저희 출판하기 어렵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해냄 출판사입니다. 역시 연락드립니다. 흥미로운 작품입니다만 또 민음사가 또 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민음사 편집부에서 인사드립니다. 소중한 원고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최근에 이제 이, 지금 이게 완성한 소설이 이 소설이에요. 제가 이제 그 쓰, 이, 굳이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제가 글을 잘 쓰지 않거든요. 한번 읽어보세요. 뭐 읽어보는데 글을 엄청나게 잘 쓰진 않은데, 제가 이제 엊그저께 영상에 알려드렸었는데 저를 유튜브 삼 년 사 개월 동안 유튜브를 계속 지속하게 해준 게 뭘까라고 했었을 때 제가 이제 편집해서 걷어내는데, 내 인생의 상위 목표가 뭐냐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의 원띵은 뭐냐면 저는 그래도 글쓰기인 것 같아요. 글쓰기에 대한 어떤 욕구가 좀 있어요. 그래서 모든 게 티스토리 블로그도 저는 원래 글쓰기를 좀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티스토리 블로그도 한 거고, 전자책을 냈어요. 크몽에도 냈고 유페이퍼도 냈죠. 그 다음에 이 소설을 제가 이렇게 낸 것도 글쓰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의 어, 상위 목표, 최상위 목표를 하면 저는 글쓰기인 것 같아요. 죽기 전까지 책 한 권을 내면 모은이 없을 것 같아요. 진짜로. 나만의 소설을 낼 수 있으면은 저는 그걸로 되게 만족하고 생을 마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혹시 이 영상 남겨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의 원씽, 상위 목표, 여러분이 평생 목표로 하는 상위 목표 하나를 좀 찾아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굳이 되게 짧지만 이 영상 좀 남겨드립니다. 여러분의 원씽, 여러분의 상위 목표는 무엇입니까? 오늘 자기 전에 한번 스스로한테 물어보시고 그거를 찾는 이번 주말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항상 제 유튜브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